안녕하세요. PM짱 건강짱 최희장입니다. 자, 여러분들하고 제가 이제 건강 채널을 새로이 개편해서 여러분한테 정말 좋은 식품 및 또 이런 건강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드리고자 제가 대대적으로 공사를 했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건강에 대해서 많이 알고자 하는데 그동안 부족했던 그러한 것들을 제가 채워드리고 싶은 거죠. 물론 저도 지금 건강이 안 좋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 건강 채널을 만든 목적은 제가 공부해서 제가 건강해지기를 원했고 또 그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나누고 싶은 마음에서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더 대대적으로 개편을 한 것입니다. 제가 건강해 보이지는 않죠? 그렇지만 저의 정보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건강해진다면 저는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두두두두두두두두. 예, 아주 중요한 건강정보죠? 제가 이렇게 뚱뚱하잖아요. 그래서 주제를 다이어트와 인슐린 저항성에 대해서 관련돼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본 유튜브 채널은 여러분들에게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도록 도움을 드리는 영상들로 가득 채워갈 건데요. 오늘 첫 번째 다이어트와 인슐린 저항성 이제 들어가 볼까요? 다이어트는 많은 사람들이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는 과정입니다. 이를 위해 식사량 조절, 규칙적인 운동 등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단기적인 체중 감량보다는 건강한 생활 습관 형성과 지속 가능한 체중 관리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다이어트가 필요할까요? 비만은 심혈관 질환, 당뇨병 등 여러 가지 질병의 위험 요소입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통한 체중 관리는 이러한 질병 예방 및 전반적인 건강 유지를 위해 중요합니다. 여기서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개념이 등장하는데요. 인슐린은 우리 몸에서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호르몬인데 인슐린 저항성 상태에서는 이 호르몬의 작용력이 약화되어 혈당 조절 능력이 저하됩니다. 실제로 비만 상태에서 발생하는 인슐린 저항성은 당뇨병 발생의 주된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다이어트와 생활습관 개선으로 인슐린 저항성을 관리하고 예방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영양 균형 잡힌 식사가 인슐린 저항성 관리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복합적으로 수행하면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가공 음식과 설탕을 줄이고 신선한 과일, 채소, 전곡류 등 건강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건강한 다이어트는 단순히 체중을 줄이는 것을 넘어 우리의 전반적인 건강과 행복에 기여하는 더 큰 개념입니다. 건강한 다이어트란 균형 잡힌 영양 섭취와 적절한 신체 활동으로 구성되며 이를 통해 우리 몸과 마음의 최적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건강한 다이어트는 단기간에 빠른 결과를 얻기 위한 방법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하고 실현 가능한 생활 습관 유지를 추구합니다. 건강한 다이어트의 중요성은 그 효과가 체중관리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나옵니다. 균형 잡힌 식사와 적절한 운동은 혈압 조절, 혈당 관리, 심장 질환 예방 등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는 원래 그리스어에서 유래된 단어로 생활 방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는 다이어트는 특히 식사 패턴과 운동 습관을 조절하여 체중을 감소시키거나 건강을 개선하는 것을 주로 가리킵니다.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점은 다이어트의 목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단순히 체중 감소나 외모 변화를 위한 수단으로 생각하곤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다이어트의 진정한 목적은 건강한 생활 습관을 형성하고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건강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올바른 다이어트는 극단적인 식사 제한 또는 과도한 운동보다는 균형 잡힌 식사와 적절한 운동으로 구성되며 이렇게 하는 것은 몸뿐만 아니라 마음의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 우리는 효과적인 다이어트 전략에 대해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체중을 감소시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목표일 수 있지만 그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건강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다이어트 전략들은 건강을 최우선으로 두면서도 효과적인 체중 관리를 도와줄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의 식습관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구성하며 과식이나 극단적인 식사 제한 없이 적절한 양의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모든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뿐만 아니라 모든 비타민과 미네랄까지 모두 고려된 식단 구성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는 운동 습관에 대한 변화가 필요합니다. 일상생활에서 규칙적인 운동 시간을 통해 꾸준하게 체력을 유지하거나 향상시킬 수 있는 활동들을 포함시켜 보세요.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에너지 소비량을 증가시키고 체질량 지수 BMI를 줄여주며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세 번째로는 자신만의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이 목표는 스마트 원칙에 따라 구체적, 측정 가능, 도전적, 관련성, 시간 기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6개월 안에 5kg 감량하기와 같은 목표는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며 도전적이지만 달성 가능하고 건강과 관련이 있으며 시간 기반입니다. 네 번째로는 꾸준한 모니터링입니다. 자신의 식사 패턴, 운동 습관 등을 주기적으로 기록하고 검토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변화를 가져야 하는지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효과적인 다이어트 전략을 수립하고 실천한다면 여러분은 건강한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건강 유지에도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다이어트를 위해 규칙적인 식단 조절과 꾸준한 운동을 결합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 자, 이제 다이어트를 위한 올바른 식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 무언가를 포기하거나 무리한 식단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건강한 다이어트는 올바른 식생활 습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함께 건강하고 지속가능한 다이어트를 위한 식생활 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다양한 영양소가 포함된 식사. 우리가 먹는 음식에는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비타민, 미네랄 등 다양한 영양소가 균형 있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단일 식품 그룹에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식재료를 활용하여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신선한 과일과 채소의 섭취. 과일과 채소는 우리 몸에 필요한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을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색깔의 과일과 채소를 포함하여 무기질과 항산화 물질을 섭취하면 우리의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정량된 포션 사이즈와 식사 빈도. 과도한 섭취보다는 정량된 포션 사이즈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주 작은 식사를 취하는 것이 혈당을 안정시키고 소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가공식품의 섭취 줄이기. 가공처리 식품은 높은 열량과 고지방, 고당분을 포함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품의 가공 정도를 줄이고 신선한 식재료를 활용하는 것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겠죠? 자, 다섯 번째, 수분 섭취와 건강한 음료 선택. 충분한 수분 섭취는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물뿐만 아니라 신선한 주스, 허브차 등 건강한 좋은 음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여섯 번째, 식단 계획과 꾸준한 평가. 식단을 계획하고 정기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목표와 생활 습관을 고려하여 조절하고 개선해야 합니다. 이외에도 간식 습관 역시 중요합니다. 간식 시간은 음료나 과자 등 고열량 음식 대신 통곡물, 신선한 과일, 채소 등 건강한 선택을 하도록 합시다. 다이어트는 끊임없는 도전입니다. 성취의 결과를 축하하고 자신을 격려하며 목표를 향해 계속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다이어트를 위한 슬기로운 운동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올바른 운동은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건강한 신체 유지와 신체 기능 향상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제 함께 건강하게 다이어트인데 필요한 운동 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정기적인 운동 스케줄을 만들어 보는 거죠. 매주 몇 번 운동할지를 결정하고 그 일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꾸준한 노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다양한 유형의 운동 포함하기. 다이어트를 위한 운동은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모두 포함해야 합니다. 근력 운동은 근육을 강화하고 건강한 신체 유지를 유지하며, 유산소 운동은 심혈관 기능을 향상시키고 체지방을 빼는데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전신 운동과 균형을 맞춘 운동 선택. 전신을 포함한 다양한 근육을 효과적으로 운동시키는 것이 중요한데요. 또한 균형을 맞춘 운동을 통해 운동 부상의 위험을 줄이고 신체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적절한 휴식과 회복 시간 확보. 운동 후에는 충분한 휴식과 회복 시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근육들을 운동 후에 회복시키고 성장하기 때문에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자신의 신체에 맞는 운동 선택하기. 각자의 신체 상태와 목표에 맞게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체 상태와 운동에 대한 선호도를 고려하여 적합한 운동을 선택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목표 설정과 평가. 운동 목표를 설정하고 주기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일곱 번째, 운동의 즐거움과 지속 가능성. 운동을 즐기고 지속 가능한 라이프 스타일로 만들어야 합니다. 올바른 운동 습관을 통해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노력과 적절한 휴식을 유지하여 다이어트 목표를 달성하십시다. 다이어트와 인슐린 저항성의 관계. 자, 과체중이나 비만 상태에서는 지방세포에서 발생하는 염증 반응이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키고 이를 개선하기 위한 체중 감소와 균형 잡힌 식사, 꾸준한 운동 등의 건강한 생활 습관은 인슐린의 작용을 개선시켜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인슐린의 가장 중요한 역할에 대해 알아볼까요? 인슐린은 당뇨병과 관련된 주제로 많이 언급되지만 실제로는 모든 사람의 몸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은 우리 몸의 췌장에서 생산되며 특히 베타세포라는 세포에서 주로 만들어집니다. 인슐린은 혈액 속에 있는 글루코스를 세포 안으로 이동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즉, 인슐린 없이는 세포가 에너지를 얻기 위해 필요한 글루코스를 사용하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혈중에 너무 많은 글루코스와 인슐린이 있거나 체중 증가와 같은 상황에서는 세포들이 점차 인슐린에 둔감해져서 현상적으로 보면 인슐린 저항성 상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인슐린의 주된 역할은 바로 혈당 조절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섭취하면 그 음식은 소화 과정을 거쳐서 글루코스, 즉 당으로 변화됩니다. 이 글루코스는 우리 몸의 에너지원이 되지만 너무 많으면 문제가 됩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바로 인슐린입니다. 인슐린은 우리 몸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 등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체중관리와 혈당관리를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는 인슐린의 역할을 적절하게 유지시키고 당뇨병과 같은 질병 발생 위험을 줄여줍니다. 또한 인슐린은 지방세포에서 지방을 저장하고 근육세포에서는 단백질의 합성을 촉진하여 에너지 공급을 조절합니다. 먼저 인슐린 저항성이란 무엇일까요? 인슐린 저항성은 우리 몸의 세포가 인슐린의 작용에 반응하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즉, 인슐린이 혈중의 글루코스를 세포로 이동시키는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높으면 합병증 위험률도 높아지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상황이 발생할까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흔한 원인은 과체중이나 비만입니다. 지방세포가 너무 많아지면 그들로부터 나오는 일부 신호물질들이 인슐린 작용을 방해하게 됩니다. 두 번째 원인은 식습관과 생활습관입니다. 고지방, 고당류 음식의 과다 섭취와 함께 부족한 신체 활동은 우리 몸에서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원인으로는 유전적인 요인도 있습니다. 가족 중에 당뇨병 환자가 있는 경우, 그리고 특정 유전자 변형을 가진 사람들은 다른 사람보다 인슐린 저항성을 경험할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네 번째, 나이와 호르몬 변화도 영향을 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대사율 변화와 근육량 감소 등으로 인해 인슐린 저항성 발생 위험이 증가하며 특정 호르몬 변화 시기에는 이러한 위험이 증가합니다. 여러분, 오늘 인슐린 저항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인슐린 저항성은 현대사회에서 빈번히 발생하는 대사 이상 중 하나로 혈당 조절에 관련된 중요한 주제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세포들이 인슐린의 신호를 올바르게 받아들이지 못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는 불규칙한 식습관, 과다한 당 분류 섭취, 비만과 과체중, 유전적 요인 등 다양한 원인에서 기인합니다. 정기적인 의료검진을 통해 혈당 수준을 모니터링하고 문제가 발견되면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인슐린 저항성과 관련된 문제를 경험한다면 의사와 상담하여 전문적인 조언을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건강한 체중관리, 균형 잡힌 식사, 꾸준한 운동 등을 통해 인슐린 저항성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은 아주 중요하겠죠? 자, 오늘 다이어트와 인슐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그 건강 정보를 나누었는데요. 제가 이 채널을 만든 이유는 제가 건강하지 못해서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보시다시피 제가 좀 이렇게 뚱뚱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건강하지 건강해지려고 제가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건강 공부에 대해서. 그래서 여러분과 이러한 건강에 대한 주제를 나누면서 저도 건강해지려고 합니다. 차츰차츰 제가 변화될 건데요. 여러분들 많은 응원 주시고요. 격려 주시고요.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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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예, 구독, 좋아요. 아셨죠? 네. 다음에 또 만나요.